안녕하세요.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사과가 있는 사과밭이 딸린 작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로 나온 주택은 김천 시내에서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구성면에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김천시 구성면은 양파가 유명한 곳이지만 오늘 매물로 나온 농가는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 있는 사과농장입니다. 어, 매물로 나온 주택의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어, 총 사백팔십팔 평입니다. 그리고, 어, 모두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죠. 그리고 주택의 건축 면적은 열아홉 평이며 건령은 칠 년이 되었습니다. 어, 경량 철골조 주택이고요. 어, 방 두 칸, 욕실 하나, 주방 하나, 다용도실 하나, 그리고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 남동향의 작은 시골 농가주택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식수는 지하수입니다. 그러나, 어, 얼마 전에 시상수도를 설치하기 위하여 토목공사를 하였으며 곧 시상수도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예, 이곳 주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 경량 철골조 주택이라서 집이 따뜻하여서, 어, 난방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택 내부를 같이 구경하여 보시겠습니다. 자, 본 주택의 예, 욕실입니다. 욕실은 주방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예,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예, 작은 남향으로 된 작은 방이 있고요. 예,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그다지 큰 편은 아닌데 예, 열아홉 평 치고는 그 천정을 또 약간 높게 하여서 어, 거실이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 남향으로 배치된 안방입니다. 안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 예, 이렇게 보면은 큰 안방은 아닙니다.
침대 하나 놓고 붙박이장 놓고 하면은 뭐 큰 공간이 없는 그런 안방입니다. 그렇지만 요사이는 안방을 그렇게 크게 하지 않는 그런 추세입니다. 거실을 키우고 방을 좀 작게 하는 그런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작은 방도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보통 크기의 작은 방입니다. 집 구조는 그다지 큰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어, 평수 대비하여서 쓸모있게 만든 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현관에는 중문이 있고요. 큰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사과밭을 한번 구경하여 보겠습니다. 주택의, 어, 경계에는 전부 다 울타리를 하여서 주택이 안정감이 있습니다. 사과밭과, 어, 주택하고는 단차가 약간 있습니다. 주택이 있는, 어, 대지에 흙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많이, 어, 높였다고 합니다. 예, 사과밭에는 농막이 있고요. 각종 농기구가 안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이곳에는, 예, 고추를 심어 놓았네요. 왼쪽에, 예, 골이 진 곳이 이, 이곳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가, 예, 사과밭 끝입니다. 여기까지, 예, 이곳 사과밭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사과밭에 물을 줄 수 있는 호수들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는데 부사입니다. 부사. 사과가 참 맛있게 보이죠. 지금 영상을 나갈 때쯤이면 사과를 다 수확하여서 지금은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사과나무는 약 백오십 주 정도 되어 보입니다. 사과 농사로 짭짤한 수익을 볼 수 있는 작은 사과 농장이 딸린 다목적 김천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에 이렇게 경사가 진 것은 집을 짓고 정원을 가꾸기 위하여 흙, 엄청난 흙을 쌓아 올려서 마당을 만든 것입니다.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겠죠. 보기 좋게 잘 가꾼 김천 작은 주택의 정원입니다. 예, 이곳에 식수로 사용하는 상수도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정화조가 있고요. 이, 여기 안에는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으로 들어가는 엘피지 가스통이 보이고요. 고추 건조기, 그리고 작은 닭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울타리 밖으로 있는 채소밭도 이 주택에 딸린 토지입니다. 바깥에 있는 고추밭도 보이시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구경 잘 하셨죠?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